안녕하세요. 클릭 UCC 월드의 리포터 조중민입니다. 여러분, 기네스북 아시죠? 색다른 도전을 통해 그 분야 최고가 되는 사람들만 등재된다는 기네스북. 오늘 클릭 UCC 월드에서 소개해드릴 분들 역시 색다른 도전을 즐기는 분들이라는데요. 하지만 기네스북에 등재되기엔 뭔가 아쉬운 그들만의 도전. 우선 철봉을 예술로 승화시킨 남자의 영상부터 만나보실까요? 등 근육이 멋진 이 남자의 특별한 철봉법. 마치 계단을 오르내리는 이 동작, 아무나 할 수 없겠죠? 보면 볼수록 감탄만 나옵니다. 요즘 개인 인터넷 방송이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개인의 특기를 방송에 소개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흔히 먹방이라고 하는 먹는 방송으로 인기몰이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중국에선 다소 위험한 소재를 가지고 방송에 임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짜릿짜릿한 방송을 만들려 했던 그 남자의 모습, 저와 함께 확인하시죠.
我去了广州，特地买 了一个500 万伏的电池棒回来，
중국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개인 인터넷 방송을 하는 중입니다. 오늘 그가 시청자들과 소통의 도구로 삼은 것은 바로 전기 충격기.
先看一下它的威力。
그냥 외형만 보여주려고 가지고 나온 걸까요? 실제로 작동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今天啊，我要亲身试给各位网友看一 下电池啊的可靠性。
설마 스스로 실험을 해보려는 건 아니겠죠?
我这不在话不是真的，看到吗？
헐, 자기 손에다 전기 충격기 실험을 하다니. 결국 이 남성은 이 이후로 6시간 동안이나 기절해 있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절대 이런 위험한 방송 하지 마세요. 영화, 식사, 커피. 연인들의 흔한 데이트 코스죠. 단조로운 데이트를 반복하다 보면 색다른 데이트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색다른 데이트, 여러분은 혹시 언뜻 생각나는 것 있나요? 딱히 떠오르지 않는다면 지금 소개해드릴 이 커플의 데이트 방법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와우! 어디 다치지는 않았나 걱정이 될 정도로 강한 충격을 받은 두 사람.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볼까요? 서로에게 줄을 매단 채 반대 방향으로 뛰며 노는 이 커플. 하늘에서 떨어지는 운동화가 그 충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그리 좋은 걸까요? 행복하게 웃는 여자의 모습을 보니 저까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지금까지 클릭 UCC 월드의 리포터 조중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